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 퀄리티를 up up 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네 시간 동안 방송을 했는데요. 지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 보이시는 건요. 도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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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담. 요새는요. 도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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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도 아 그거! 라고 한대요. 보이시죠? 바로 도담, 도담 샴푸인데요. 어떤 샴푸냐? 얘는 다른 두 가지죠. 컬러만 봐도 딱 봐도 다르잖아요. 이쪽에 있는 그린색은요. 도담 scalp care 샴푸고요. 이 옆에 있는 민트색으로 되어 있는 건요. 도담 단백질 샴푸 팩입니다. 샴푸팩과 샴푸. 우리 탈모 방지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얘 쓰시면 되겠고요. 얘는요. 단백질 폭탄이래요. 얼마나 모발에 좋겠어요. 단백질. 그 팩입니다. 얘는 conditioning, conditioning, conditioning. 발음 맞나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린스죠. 린스 효과까지 있다고도 하니까요. 얘 쓰고 나면 얘는 정말 향도 되게 좋고요. 부들부들 정말 좋다고 이미 얘기만, 얘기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정말 얘는 향도 너무 좋네요. 얘는 scalp, scalp, 오늘 바로 왜 이러지? scalp care 샴푸잖아요. 얘는 탈모 예방 같은 데 도움이 되고요. 얘는 한방이에요, 여러분들. 한방 성분까지 들어가 있는 팩이기 때문에요. 얘가 모발에 얼마나 좋을지 여러분들 오늘 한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이 두 개만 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요. 헤어 마스크팩까지 있어요. 저 얘도 함께 보내드리니까요. 오늘 구성 너무너무 좋잖아요. 오늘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당당이님 들어오셨네요. 당다당당당당당당당. 감사합니다. 오늘 이 도담도담 팩 좋다는 얘기 듣고 바로 들어오시는 분들, 어, 다른 분들도 막 들어오고 계세요. 빨리빨리 들어와 주세요. 오늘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하기에도 그래요. 다른 상, 똑같은 거 원 플러스 원으로 들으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 한방 우리 탈모 방지가 되는 예방이 되는 이 팩과 함께 단백질 폭탄이라고 하는 우리 단백질 샴푸 팩, 거기에 헤어 마스크까지 함께 갑니다. 이 모든 것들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오늘 쇼호스트 분께서 직접 해보신 영상까지 있어요. 우리 그 영상까지 함께 쫙 나갈 겁니다. 음, 저희 앞에는 지금 은지님이 서 계시고요. 우리 은지님과 저와 함께 방송을 하잖아요. 은지님 빨리 들어오세요.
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
당당이님 어서오세요. 얼마나 당당하면 당당당당당. 어, 근데 되게 예쁘다. 나 근데 조당당 이러고 다니까 조당당.
<laughs> 아, 당당이가 예뻐요?
응, 당당하잖아.
아, 이름이.
어, 여자는 항상 당당해야 돼요.
음. 네, 당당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나 좋은지 쇼호스트 조은지고요. 저는 이제 피부가 좋아졌으니까 이제 머리가 좋아질 차례잖아. 헤어에 이제 또 좋은 우리 도담 샴푸팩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와, 우리 얼굴이 지금 얼마나 좋은지 좀 봐주세요.
너무 좋은지.
그쵸? 이 방, 전방송에 우리가 마스크팩을 했거든요.
어, 막 지금 막 서로 얼굴에 광채가 막 빛이 막 나는데.
빛을 막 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런 좋은 상품들을 만나면서 우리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헤어예요. 저는 머리가요, 살색 머리예요.
어.
그래서 머릿결이 최악.
염색 엄청 많이 하시죠?
예, 염색도 전 삼 주마다 여기 흰머리가 많아서 저는 새치 때문에 삼 주마다 머리 염색을 계속하고 있고요. 이 머리 전체를 다 검은색 머리였다가 제가 이 갈색 샛노랗게 탈색을 했었어요.
네. 아, 맞아, 맞아.
처음에 여기 입사했을 때 머리 여기 노랗고 빨갛고 막 이랬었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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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둡게 염색을 했는데 탈색 머리이기 때문에 그 어둡게 염색한 것도 다 빠져서 벌써 밝은 갈색으로 변했어요. 머릿결이 얼마나 안 좋냐면요.
여긴 또 부어.
우리 여기 빨간 색깔도 나오는 거 다시 빠지는 거예요.
응.
노랗게 다시 빠지는 거예요. 예전 탈색 머리로.
아,
근데 지금 미용실을 가면요. 어, 정아 씨는 말하는 건 착한 고객인데 머릿결은 정말 진짜 나쁜 고객이야 라고 말해요.
음.
미용실에서는요. 머릿결로 착한 고객인지 나쁜 고객인지 말합니다. 그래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머리를 난 다 하고 왔대요.
아,
미용실에서 하지 마, 검은 머리 하지 마, 뭐 하지 마, 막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저는 그걸 다 한 거예요. 말을 안 들은, 안, 안 듣는 나쁜 고객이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저처럼 염색이나 탈색, 뭐 스프레이, 왁스 이런 것들 많이 쓰시는 분들, 이 모든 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 바로 도담입니다.
바로 도담 샴푸입니다. 저희 광고 봤나요?
음, 어떤 광고요?
이제